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농심 신라면배 삼 구 변상일 선수와 셰얼하오 선수의 바둑인데요. 이 변상일 선수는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주자죠. 어, 그런데 바둑이 이게 어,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진짜. 아니, 나는 무조건 오늘은 이길, 상일이 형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은 변상일 선수가 춘란배, 춘란배 우승을 했잖아요, 올해. 본인의 첫 우승. 그래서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이제 셰얼하오도 잘 두긴 하는데, 아, 이걸 또 반발을 합니까? 그냥 받아달라고 하나 쓱 활용을 한 건데, 고분고분, 예, 가는 길이 없네요. 이 선수가 예전에 엘지비에서 우승을 차지했죠. 근데 변상일 선수보다 어리다는 게 함정입니다. 정말 이, 진짜 옛날에 이야마 유타 구단 꺾고 우승을 했는, 엘지비 우승을 했었는데, 단수 치면 이렇게 이제 뚫고 나가겠다 이런 이야기, 이야기거든요. 백이, 예, 뒤로, 예, 틀어 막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젖히면 지금 한 칸을 뛰겠다, 이런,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거 두면은 틀어 막고요. 그, 요렇게 되면은 단수 치는 게 뭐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지금 집 차이가 좀 나기는 하지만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거든요. 들여다봤습니다. 한 네 집 정도 셰얼하오 선수가 유리한데, 좀 이 중앙도 그렇고요. 중앙도 그렇고 큰 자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일이 형이 아직까지는 뭐 포기할 단계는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이 승률 그래프를 보면은 엄청 절망적이긴 한데, 이게 깔끔한 바둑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지저분한 바둑들은 역전, 예, 역전이 종종 나오거든요. 자, 단수, 예, 뭐 이거 선수하고 그냥, 아, 여기서 좀 뭘 캐낼 수 없나? 이거, 이런 게 만약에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면 한 방에 끝나는 거죠. 근데 지금 이거 두는 거는 젖히고, 아니, 젖힐 필요도 없고, 그냥 이거 둬서 안 되니까, 뭐 붙이느냐? 아니면은 입구자냐? 이거를 생각할 것 같은데, 입구자로, 예, 변상일 선수 입구자로 일단 연결을 해 두었습니다. 어, 입구자로.
우리는 이 선두타자로 설현준 선수가 이렇게 나갔는데 이 만만치가 않아요. 설현준 선수가 한국 랭킹 십 위거든요. 그래서 뭐 한 한두 판은, 최소한 한두 판은 이겨줘야 돼. 그런데 어 이게 첫 판에, 그러니까 이 농심배가 또 진짜 재미난 게 세계 랭킹이나 이런 거보다 많이 나온 선수들이 잘 두는 것 같아. 어 이게 좀 특이한데 쉬자이안 선수 같은 경우 계속해서 나오고요. 이 셰얼하오 선수도 그 중국 랭킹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 농심배에서 자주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이 뭐 고기도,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우, 그 말인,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둬요. 농심배에서 아무튼 셰얼하오 선수. 자, 이거 찌른 거는 지금 굴복을 시키겠다 이거죠. 나중에 여기가 지금 흑이 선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늘어서 받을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두면은. 일단 교환을 하나 해뒀고요. 이 중앙 다섯 점이 잡혀가지고 이 중앙 다섯 점이 잡혀서요. 이쪽 흑과는 볼 일이 없어요. 예, 여기 흑과는 이제 틀어 막으면은, 요거 틀어 막으면은 뭔가 좀 볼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좌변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게 백이 양쪽 다 둘 수 있다? 그러면은 역전이 나올 것 같은데, 자, 눈목자로, 예, 눈목자로 달렸습니다. 오, 이게 눈목자로. 눈목자로 달렸어. 어? 아니, 잠깐. 잠깐. 아니, 여러분. 이게 뭐, 무슨 일입니까? 아, 제가 지금 카타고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지금 날, 어? 한 방에? 어, 이거 뭐 한 방에 그냥 승률이 몇, 구십구 퍼센트에 구십팔 점 몇에서 갑자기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어, 이거, 어? 아, 이걸 왜? 그러니까, 붙이고 이렇게 두는 게, 이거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늘고요? 틀어 막아버리거든요? 틀어 막게 되면은, 이 집, 집이 차이가 많이 나죠. 이, 이렇게 둘 때 늘은 거랑, 이 교환이랑요? 이거는 서너 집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야, 이거 한 방에 역전이 나오는 겁니까? 상일이 형? 아, 작년에도 상일이 형이, 그쵸, 작년이죠? 예, 이십사 회. 작년에 딱 상일이 형이 이렇게 이 농심배에서 구짜오랑 <laughs> 둬서, 예, 그냥 깔끔하게 끝내줄 줄 알았는데, 이 셰얼하오 선수와 변상일 선수도 궁합이 우리가 꽤 좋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전적은 삼 승 삼 패, 삼 패인데, 최근에 변상일 선수가 계속해서 이기고 있어요. 야, 이거 반집승보다? 와, 근데 이 텀, 이 뭐지? 셰얼하오 선수 별명이 터미네이터거든요. 그런데 어, 끝내기가, 끝내기에서 상일이 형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다니. 자, 입구자로 두었습니다. 예, 입구자로 두었고요. 큰 자리가 어디야? 지금 여기 이런, 아, 이거를 그래도 젖혀 있는 게 깔끔하죠. 이거 두고 이거 두고요. 뭐 쉽게 끝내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뭔가 한 집을 숨어있는 한 집을 찾아야 돼. 뭐 여기가, 이건 너무 대박인데? 이 셰얼하오 선수가 한 잠, 잠시 딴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잠시. 자, 단수. 아, 여기가, 요쪽이 뭔가 좀 찜찜하거든요. 중앙에, 여기가. 여기가 뭔가, 여기를 잘 둬야 될 것 같아. 젖혔습니다. 자, 이 젖혀서 끝내기를 들어가는데, 일단 여기는 지금 백이 젖혀있는 게 약간 악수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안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이거는 뭐 큰 손해는 없죠. 이게 농심배 같은 경우 한동안 이제 주, 처음에 우리가 계속해서 우승을 했었는데, 한동안 그 중국이 계속해서 우승을 했잖아요. 또 그러다가 최근에는 반대로 신진서 구단이 등장한 다음부터 최종병기죠. 최종병기 진짜 농심배 삼 년 연속 다 신진서 구단이 우승을 시켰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하면은 커제가 우승을 두 번 시켰고요. 박정환 구단이 한 번밖에 최종 주자, 주자로 나가서 우승을 못 시켰어요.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laughs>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삼 년 연속 우승을 시켰기 때문에 이게 이창호 구단 이후로 처음 나온 이런 진기록입니다. 야, 이번에 좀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삼 연승 정도 예, 해주면 딱 좋은데, 아, 이 붙인 수가 까다로운 수네요. 이으면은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이으면 이렇게 도와주고요.
어? 그거를 먼저 젖히는 거는, 젖히는 거는요? 아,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긴 한데, 뭐 유사시에 뭐 흑이 여기를 선수로 둘 수도 있다, 이거 같은데, 어? 끼워버리나? 아, 끼워서 둡니까? 이 찌르는 게 너무 싫다 이거죠? 근데 이게 득인가? 이게 득인가? 왜냐면 들여다봐 보는 게 백이, 백집이 두 집 없어지는데, 아, 이게 중국 룰이면은 지옥일 것 같은데 한국 룰이에요, 농심배는. 두 집인데 요거 끊어 잡는 게 네 집짜리거든요. 뭐 비슷비슷하다. 예, 이런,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단수 있고, 일단 시, 셰얼하오 선수가 이쪽을 정리를 하네요. 어, 근데 이건 단수를 왜 안, 아, 이걸 단수를 안 치는 게, 단수를 치, 흑이 쳐두면은 여기 젖혀 있는 게 만약 흑이 이걸 선수로 한다 그러면 백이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되거든요. 아, 이거를 선수로 안 당하기 위해서 이제 그건 한 점을 안 잡고 있는 건데, 어, 여기 두고 젖히는 게 무지하게 커요, 지금. 이게 크냐, 빠지는 게 크냐, 막는 게 크냐, 뭐 큰 게 몇 군데 있는데, 지금 바둑이 반집 승부입니다. 자, 빠졌고, 잠깐. 그거는 뭔가 느낌이 싸한데? 야, 이거 찜찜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어차피 백이 이걸 끊으면은 들여다보고 뭐 젖히면 이제 수가 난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큰 수는 아닌데 최소한 놓고 따내기는 되거든요. 이거 큰 수 날, 큰일 날 것 같기도 하다. 음, 어? 꽉 이어뒀습니까? 그쵸? 이 찜찜해서, 아니, 두 집을 공짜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지. 공짜로 먹으려고 하면. 이거를 이제 흑이 이으면은 이쪽에 큰가? 자, 젖히고, 어? 예, 이거는 뭐 언제든지 이제 흑 권리죠. 고 차렷. 예, 백이 차렷으로 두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차렷으로 말뚝을 박아서 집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여기 게을리하면은 이제 들여다보는 게 한 방에 아프잖아요. 그리고 이거 잘 받아야 되는 게, 이거 두면은 나중에 흑이 틀어막았을 때 뭐 젖히게 되면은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제 갈수해야 되거든요. 지금 바둑이 미세한데 이런 거 한번 실수하면은 난리 납니다. 와, 이거 지금 사람들이 쫙 나갔다가 오늘 아까 셰얼하오 선수가 이기는 줄 알고 사람들이 얼마 안 들어왔거든요. 지금 근데 사람 막 들어오고 있어. 어. 이게 아니, 중국은 왜 맨날 이럴까? 어. 아니 그냥 쉽, 쉽게 이기는 이런 상황에서 맨날 그 우리나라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선물 주는 거를 좋아하지? 어, 왜 이렇게 선물을 좋아하지? 아니 근데 이게 뭐 이건 제가 웃자고 한 소리고, 그러니까 뭔가 중국 기사들이 되게 인공지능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후반이 갈수록 보면은 별거 아닌 곳에서 그 집중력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그러니까 사람이 둘 다 잘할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수를 실수를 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이 셰얼하오 선수가 이, 이 선수 별명이 진짜 끝내기의 신이거든요. 어 근데 이런 실수는 안 했을 텐데, 그러니까 사람의 신경이 막 복잡한 거 수읽기를 하고 이러면서 깜빡깜빡 하는 게 오히려 늘어난 것 같아. 야, 이거 젖힌 게 큰지 이거 둔 건지 이게 큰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끊는 거는 지금 젖히겠다는 거잖아. 자, 젖혀 이었고 끊어 먹어야 되나요? 요거 끊어 잡는 게, 요 흑돌 하나 잡는 게 이제 큰데, 이게 지금 반집승부이기 때문에 마지막 끝내기를 누가 잘하느냐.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 중앙에 그 하나만 놓게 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단수 치는 게 아니라 한 칸 뛰어야 되네요. 뭔가 이거 단수 치면은 나중에 백이 이걸 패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한 칸 뛰고 따내는 게 뭔가 정, 정수 같습니다. 아니네. 설마 이거를 흑이 이렇게 두고 본인이 메우려고 이런 식으로 끝내기 해서 뭐 이럴 일은 없겠죠. 아니 근데 팻감이 무한정 많으면은 흑이 이렇게 먹여친 다음에 이걸로 버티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차이가 그냥 빠져서 흑이 끝내기 하면 이게 이제 흑이 후수잖아요. 근데 요렇게 두면은 이 무조건 이 패를 이긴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양패 같은 게 있으면은 이 패를 무조건 이기니까 이렇게 되면 흑이 선수가 되죠. 아, 근데 이게 살짝 느낌이 싸하다. 잠깐 해볼까? 이거 두고 요거 두고요. 이렇게 두고 끼워 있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걸 따내고, 이거는 선수고 단수치고, 이거 두고, 약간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 패, 아, 요거는 백이 선수 언제든지 선수할 수 있, 있으니까 이게 이 패가 승부가 되나? 잠깐만. 아, 근데 여기, 요게 두 집짜리인가요? 두 집짜리 끝내기인데? 어? 잠깐. 어, 이거는 두, 있는 게 이득 아닙니까? 두 집짜리 끝내기가 이걸 이으면은 이제 요렇게 백이 만약에 따내면 여길 안 놓고 따내도 되잖아요. 어? 이거는 상일이 형이 살짝 손해본 것 같기도 하다. 어, 꽉 이었는데 백 보고 여기를, 그러니까 이 끼운 수의 의도는 흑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두면은 백이 있고요. 단수 치고 요렇게 이제 둔다 이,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두면 있는 거는 이제 선수입니다. 이쪽은 이렇게 되는데 얼핏 봐서는 흑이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먹여치고 먹여치는 게 이게 두 집 끝내기이기 때문에, 오, 잠깐, 이거 살짝 손해본 거 아니야 상일이요? 아니 한 점 따낸 걸로 어? 그냥 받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이제는 빠질 데가 없거든요? 이, 어? 이게 그냥 끝내기가 되면은 반집을 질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두고 단수 치고 이거 두고 요거 두고, 어? 이거는 여기가 두 집이 날 자리인데 세 집이 났으니까 지는 것 같은데?
저? 지금 변상일 선수가 이 패를 들어가야 되는데 흑이 패, 오히려 흑이 패감이 많아가지고요. 이, 이건 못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자, 이거 두고 요거 두고요. 요거 두고 이거 두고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면 흑이 반집 이깁니다. 영 점 오 집. 예, 영 점 오 집 이긴다고 나와요. 아, 이게 뭡니까? 아, 이쪽으로 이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 예, 이으면 흑이 여기를 잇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요거 찍고 끊는, 끊으면 이제 흑이 하나 여기를 놔야 되는데, 요만, 요 한 집만큼 이득인 것 같거든요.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아까 중앙에서 세 집이, 세 집이 생겼잖아요. 근데 백이 먹여치고 먹여치는 걸로 두 집 줄어들고 한 점 잡은 거, 요거 한 집 하면 백이 세 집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 그러니까 흑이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은요, 요거, 요게 반집 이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둬도 어차피 반집을 지는 건가? 근데 따낸 거는 분명히 손해수입니다. 예. 어, 결국 이 셰얼하오 선수가, 예, 흑 반집승을 거뒀습니다. 와, 이거 진짜 중국은, 아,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딱 대역전을 시켰어야 되는데, 아, 이게 쉽게 이기는 거였는데 셰얼하오 선수가 갑자기 여기 박치기를 해가지고, 예. 아, 이게 중국 바둑 팬들이 아까 이게 셰얼하오 선수가 뭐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까지 하니까, 하니까 다들 이렇게 꽃 구경, 꽃 구경 가셨다가, 아, 이게 갑, 지금 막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다 들어왔거든요. 이 중국 해설자도 그렇고, 이 중국 해설자도 그렇고, 아, 그 변상일 선수가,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끼워 이은 것도, 끼워 이은 게 그건가? 요것도 좀 그렇고, 예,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거, 이, 이 중국 해설자는 이 수가 넘어간 수가 패착이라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예, 요 넘어간 수, 수가 패착이라고 하네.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어차피 반집을 졌, 지나 보다. 마지막 그 공배를, 그러니까 이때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이겼거든요. 이거를 끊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 이거 두면은 단수 치고요. 야, 근데 이게 변화가 복잡해서, 어, 진짜 변화가 복잡하다. 이거 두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변화가 나오는데, 어, 이게 변화가 너무 복잡해서. 예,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와, 이번 일 라운드는 정말 깝깝한데요. 어, 설현준 변상일이면은 설현준 선수가 랭킹 십이고, 변상일 선수가 이 선수, 변상일 선수를 우리가 이제 내보낸 거는 최소한 삼 승을 하겠다 이거거든. 요새 너무 잘 나가니까. 야, 근데 이 진짜 셰얼하오 선수도 예전에 보면은 한 이, 마지막 삼 라운드에 나오던 선수인데, 한국과 중국 총력전, 야, 여기에서 셰얼하오 선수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어쨌거나 한국 입장에서는 또다시 이 신진서, 예, 신진서단의 원맨쇼를 이제 기대해야 되는, 예, 점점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